매부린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장대리 이대리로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로 집값이 얼어붙나 싶었는데 청약시장은 분위기가 정반대죠. 열기가 정말로 뜨겁습니다. 최근에 분양했던 과천 디에이치 아델스타 기억나시나요? 분양가가 평당 칠천만 원이 넘어서 강남을 넘어서 전국을 포함해도 역대 삼 위 분양가를 기록한 고분양가 단지였는데 청약 경쟁률이 무려 오십이 대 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잠실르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남에서 나온 분양가 상한제 단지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뭐 십억 원 이상 기대된다고 했죠. 그래서 논외로 치더라 하더라도 최근에 또 동대문구에서 분양한 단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제기동역 아이파크인데요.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단지도 아니고 강남도 한강벨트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무려 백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청약시장이 이렇게 뜨거운 이유 뭘까요? 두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기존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 자금 조달이 훨씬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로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는 주택담보대출이 최대 육억 원밖에 나오지 않았죠. 근데 신축 분양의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육이칠 대출 규제에서 예외가 되기 때문에 자금 조달 계획을 세우기가 쉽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는 내가 내야 될 돈이 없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로는 역시 얼죽신 현상을 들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로 시장이 얼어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찍고 있는 단지들을 보면 신축이거나 신축으로 탈바꿈이 기대되는 재건축 단지들입니다. 그만큼 서울 안에서 신축을 찾기가 힘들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청약의 열기가 식고 있지 않는 것이죠. 오늘 소개할 단지도 그래서 정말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중랑구고요. 오늘 소개할 단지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단지명에 센트럴이 붙었죠. 이 일대에서 중심이 될 단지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망우역인데요. 앞으로 걸어가면 오 분 정도 안에 또 상봉역도 나오게 됩니다. 서울시에서는 앞으로 서울의 이십 년 계획, 청사진을 그리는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거를 발표합니다. 요게 이제 오 년마다 발표되는 거니까 상당히 중요한 계획이죠. 어떤 계획이냐면 서울 안에서 중요한 지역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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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들이 있고 각각의 지역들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겠다라는 계획이 담긴 겁니다. 소위 중심지 체계라고 얘기하는데 이 중심지 체계는 삼 도심, 칠 광역중심, 십이 지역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망우는 십이 지역중심 중에 한 곳이에요.
서울시에서 콕 집은 지역인 만큼 앞으로 미래가 밝다는 뜻입니다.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는 서울시가 점찍은 망우 지역 중심 안에서도 한가운데 들어서는 단지입니다. 서울시가 점찍은 지역이기 때문에 호재도 상당히 많은데요. 그 중에 핵심은 바로 교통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gtx B 노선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gtx B 노선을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두 정거장, 여의도까지 네 정거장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용산역도 있고요. 자, 그래서 도심 업무지구 그리고 여의도 업무지구까지 십오 분 컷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 강남은? 강남은 칠 호선을 이용하면 됩니다. 칠 호선을 이용해서도 강남까지 삼십 분 내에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도보 오 분 내의 거리에서 도심, 여의도, 강남까지 모두 업무지구 접근성을 갖춘 그런 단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gtx B 정거장만 덩그러니 생기는 게 아닙니다. 바로 복합 환승센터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제 저 뒤쪽으로 보이는 이 철로 지나가는 데 지금 보이시죠? 여기를 덮어서 환승센터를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부지인데 상봉역이랑 망우역 사이에 들어서게 되는 거죠. 상봉역은 지나가는 철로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은 칠 호선이 있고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경춘선, gtx B까지 이제 생기게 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버스 노선도 복합환승센터에 상당히 많이 생기게 됩니다. 광역 노선을 포함해서 무려 이십칠 개 노선이 생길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환승센터를 짓는데 이제 교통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유동인구가 몰리겠죠. 그러면 이 유동인구의 수요를 흡수할 상업시설까지 같이 짓게 됩니다. 연면적이 무려 육만 육천 평입니다. 지하 팔 층에 지상 십구 층 규모로 짓게 돼요. 유동인구뿐만 아니라 이 일대에 사시는 분들의 수요까지 흡수하게 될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자차교통도 업그레이드 될 예정입니다. 이제 제가 걸어가고 있는 쪽이 동부간선도로로 진출하는 쪽인데요. 이 일대에서 뭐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그리고 강남으로 나가려면 동부간선도로를 무조건 이용해야 되죠. 네, 아시겠지만 정체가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나 최근에 비가 많이 왔던 적도 있는데 그때는 통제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부간선도로를 지하화하는 공사가 일 년 전에 삽을 떴습니다. 서울시 설명에 따르면 이 지하화가 완료되고 나면 월계동에서부터 대치동까지 현재는 오십 분이던 게 무려 십 분으로 단축이 된다고 하니까 여기서 출발하면 더 빨리 도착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교통도 좋아지고 복합환승센터도 들어서는 호재가 있는데 이 호재를 오늘 소개하고 있는 단지만 누리면 조금 아깝죠. 서울시가 픽한 지역인 만큼 이 일대는 재개발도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대가 이제 재정비 촉진 지구로 지정이 돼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제 왼쪽에 보이는 곳이 상봉 칠 구역입니다. 여기는 이제 팔백 가구짜리 아파트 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이에요. 현재 시공사 선정까지 완료를 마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제가 몇 걸음만 가면 보이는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 있죠.
작년에 분양했던 더샵 퍼스트월드 기억나시나요? 상봉 터미널 부지에 들어서는 거의 천 세대짜리 단지인데 여기가 이제 상봉 구 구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구 구역을 거의 다 넘어와서 이제 이쪽에 보이기 시작하는 게 십삼 구역입니다. 저기는 현재 정비구역이 지정이 된 상태예요. 그리고 저희가 출발했던 망우역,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망우역 앞에도 상봉 십 구역이 있습니다. 현재 그곳은 추진위원회가 설립된 단계입니다. 그리고 지금 뒤로 보이는 곳이 오늘 살펴보고 있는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가 들어설 부지입니다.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단지는 지하 칠 층, 지상 최고 이십팔 층 네 개 동, 총 사백사십삼 가구 규모로 지어집니다. 서울에서는 보기 드물게 전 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나옵니다. 또 전 가구가 팔십사 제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즘 뭐 소형 사구, 오구, 칠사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삼, 사인 가구가 선호하는 전용 팔십사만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점입니다. 이 중에 아파트가 이백오십사 가구, 오피스텔이 백팔십구 실입니다. 오피스텔 역시 주거용 오피스텔이라 아파트와 평면이 거의 유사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단지가 들어설 땅은 원래 이마트 상봉점이 있던 곳인데 폐점을 하고 주상복합으로 다시 개발하게 되는 땅입니다. 이마트가 폐점을 해? 쎄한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주변 생활 인프라를 설명드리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뒤쪽으로 단지 부지가 보이는데 저희가 지금 절로 가리키는 곳으로 삼 분만 걸어가면 홈플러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기서 이 분만 더 걸어가면 코스트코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마트가 있던 시절엔 이 일대에 대형마트만 세 곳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이마트가 폐점을 하고 소유주가 이걸 어떻게 개발을 할까 고민하다가 주상복합으로 짓겠다고 결정을 내려서 지어지게 된 단지고요. 저희가 방금 오면서 소개해드렸던 더샵 퍼스트월드 역시나 상봉터미널 부지가 아파트로 탈바꿈하게 된 곳입니다. 그래서 이 일대는 정말로 많은 곳들이 주거단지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단지명에 센트럴을 붙일 만한 입지죠. 대형마트뿐만 아니라 쇼핑몰인 엔터식스, 씨지브이, 그리고 서점까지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랑 전시 보러 가기 좋은 중랑아트센터까지도 한 곳에 모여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딱 하나 아쉬운 점을 꼽으라면 교육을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중랑구가 학군이 뛰어난 곳도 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 곳도 아니죠. 초등학교는 이제 망우초 통학구역인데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는 상봉중 그리고 신현중이 가깝습니다. 그래도 이제 고등학교가 중랑구는 동대문구랑 같은 학군으로 묶이는데 동대문구가 그래도 학구열이 좀 높은 편이죠. 경희고, 경희여고, 동대부중, 휘경여고 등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과연 얼마에 나올까요? 분양가가 가장 중요하겠죠. 들리는 이야기로는 지난해 분양했던 더샵 퍼스트 월드와 유사하거나 조금 더 비싼 수준이 될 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작년과 비교해 서울 집값이 조금 올랐기 때문이죠. 더샵 퍼스트월드의 팔십사 제곱 분양가는 십삼억 삼천만 원이었고 완판이 됐습니다. 중랑구는 아파트, 그 중에서도 정말 신축의 불모지입니다. 전체 주택 중에서 아파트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서울 평균보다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중에서도 무려 오십사 퍼센트가 지은 지 이십오 년 이상 된 이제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곳이에요. 입주 십 년 이내 아파트의 비중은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현재보다도 미래가 기대되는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분양 일정은 구월 중순 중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실제 공고가 나오게 되면 주간 부동산 리뷰에서 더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임장대리 이대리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